여러분의 마음이 행복해지는 라이브쇼 행쇼. 오늘 주인공 두 분은요, 정말 멋진 분들입니다. 가수 임혁 그리고 송채원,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
반갑습니다.
예, 예. 여러분 오늘 외국인 특집 아니고요. <laughs> 한국인 특집입니다.
예.
임혁 씨 인사 좀 해주시죠. 네.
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보헤미안 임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노래하는 보이면. 자, 그리고 송채원 씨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저기 서울에서 팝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송채원입니다.
예, 송채원 씨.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라이브 무대에서 오랜 세월 팝 가수로.
예. 네. 네, 조용히 했습니다.
예, 예.
<laughs>
아니 그 팝 가수로만 라이브 무대를 누비시다가 어떻게 그 모 작곡가를 만나셔서 <laughs> 앨범을 내게.
네. 아, 저기 옆에 계신 선생님. <laughs>
<laughs> 예, 예.
예, 모모 작곡가를 만나가지고
네네. 임혁 씨를 만나셔서 그만 자랑스러운 내 남자 그리고 바보.
예. 예. 예, 예. 싱글로 선생님 곡으로 제가 앨범을 처음 내게 됐습니다.
예. 네. 예. 오늘 이 앨범 지금 오늘 발표된 지 얼마 안 되는 곡들인데 라이브로 들려주시겠습니다만은 어떠셨어요?
예. 네네. 예.
그동안 음악 세계와 다른 노래들일 거 아니에요, 어쨌든.
그렇죠. 아, 너무 마음에 들었죠.
예.
마음에 드니까는 또 없다고
<laughs>
부르면 불고 말면 말하고 그랬었는데,
해야 되죠. 예. 정말 하나도 안 무서워요.
아, 예. 임혁 씨가 부르면 부르고 말 거면 말아.
<laughs>
아, 그렇지. 와, 당당하게 그랬죠.
당당하게. 멋집니다. 그러니까 얼마나 멋질 곡일지 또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구름처럼 흘러왔던 지난 날의 나의 청춘, 술 한 잔에 기억나는 내 슬픈 모노드라마.
오늘 첫 곡인데 벌써 해피엔딩입니다.
<laughs> 아니 이제 아니 이제 그거는 이제 계속 이어가는 겁니다.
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게 시작인데. 네.
이제.
예. 하여튼 뭐 행복한 엔딩이니까.
아, 그럼요.
예. 자, 이렇게 멋진 임혁 씨로부터 이제 곡을 직접 받아서 작사 작곡 임혁 자랑스러운 내 남자라는 곡으로 지금 우리 활동을 시작하셨어요.
네네. 네.
그동안은 팝과 외국 곡을 주로 하셨잖아요.
네네.
그러다가 이제 내 노래로 오버에 올라온 그 앨범으로 첫 앨범을 내셨는데 한글로 된 우리말로 된 노래를 내셨단 말이에요.
그렇죠.
<laughs> 한국
예?
맞아요.
예, 예.
사람이니까요.
어색할 것 같습니다.
한국 사람입니다.
<laughs> 그동안 수십 년간 팝송 전문 가수로 활동해 오셨는데.
<laughs> 아, 근데요.
예.
팝송하고도 또 뭐 별반 다를 건 없어요. 이렇게 바이브도 또 들어가고 그러니까요.
아. 예, 예.
예.
자, 여러분 그러면 일단 이 자랑스러운 내 남자라는 곡, 그 이후에는 이제 외국 곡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만은 타이틀곡이니까 이 곡을 먼저 좀 불러주셔야 되겠습니다.
부드러운 목소리로 그때는 내 맘을 꼭 잡아주었지요. 엉뚱하게 실수했을 땐 힘내라 박수 보냈어요.
힘든 요즘 세상에, 그러니까 시기가 되게 힘들잖아요.
예.
지금 모두 다.
네.
근데 그러니까 모든 남자들한테, 남편들한테, 또 애인들한테 이렇게 드리는 노래입니다.
예. 아하. 아, 뭔가 그 교과서적인 대답을 하시는군요.
예.
<laughs> 네.
<laughs>
티났어요?
네.
<laughs>
뻔한 얘기.
예. 누군가를 떠올리실 줄 알았더니 모든 남성들에게 힘내시라고 바칩니다.
예.
이렇게. 임혁 씨가 이번에 불러주실 곡은 당신 있기에라는 곡인데요. 이 곡도 그 해피엔딩 때 발표한 곡입니까?
네. 임혁.
어떤 분위기입니까?
당신께 있을 때는 몰랐는데 이제 떠나가니까 그 아주 그 애틋한 더 그리운 그 감정이 생겨서 이 노래를 만들게 된 동기입니다.
네. 어허. 예. 네. 예. 이 곡은 상당히 그 멋진 곡 같은데 이런 곡은 송채원 씨 안 드리고 자신이 부르고.
아, 이
그러게.
<laughs> 그러니까.
곡보다 더 좋은 곡입니다.
좋은 곡은 안 주시.
아니, 이 곡보다 바보라는 곡은 더 좋습니다.
아니,
지난밤 꿈속 당신 있기에 너무나 좋아 사랑을 했지 그리운 그날. 아, 그런데 평소 정말 남자들은 여자분들에게 잘해야 됩니다.
네. 갑자기 왜 이러십니까?
아니, 제가
옆에 우리 제작께서 손수건을 네. 눈물 닦으시고.
아니 무슨 그것도 그거지만요.
<laughs> 아니, 예. 네.
평소부터 이 남자들은 항상 어떤 자기 행동을 해놓고 나중에 후회합니다.
네. 네. 모든 남자가 그런 건 아닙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예.
예, 말 잘못했네요.
<laughs> 아니, 임혁 씨가 그렇다는 얘기.
<laughs> 제가 좀 그렇습니다.
네.
그래서 반성하는 차원에서 이 노래를 정말 이렇게 만들면서 이렇게 밤에 썼는데 정말 이 노래 부를 때마다 제가 회개합니다.
아. 예. 네. 아, 그러니까 쓰실 때 그 감정이 노래 부르실 때마다 계속 떠오르시는구나.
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 아, 내가 그랬었었지.
자, 그리고 이런 임혁 씨가 고르고 골라 앨범을 만든 가수 송채원 씨. 고르고 골라 코로나19 직전에 앨범을 내게 만든 <laughs> 그런 가수입니다.
너무 강조를 하세요.
그걸 너무 강조했나.
<laughs> 자꾸.
<laughs> 앞으로 잘 될 거니까 처음부터 이런 난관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예, 예, 예. 네.
자,
아, 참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제는 나의 모습도 다시는 안 볼래.
<laughs> 네.
네 목소리도 더 듣지 않을래. 오랫동안.
오늘 송채원 씨 어떠셨어요? 오늘 저 함께 하는 또 스승님과 함께. <laughs> 네.
아, 제가 농담을 많이 했는데 선생님이 잘 챙겨주시고 또 저를 아끼니까 여기까지도 곡도 주시고 데리고 와서 같이 방송도 하시는데 너무 행복했습니다.
예, 예. 아하. 예. 예.
여러분들이 노래를 들었을 때 정말 좋은 선물이 됐으면 저는 오늘 하고 가는 정말 최고의 만족으로 간 겁니다.
네. 그러면 만족하셔도 됩니다. 오늘 최고의 선물을 주셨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저희들에게. <laughs> 네, 네.
그리고 초심을 잃지 않는 가수가
예.
I stand alone in the darkness.
되겠습니다.
The winter, my life came so.